다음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보기의 첫 단어가 똑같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예문 전체를 보면서 핵심 내용을 체크해 두자고요. 아이가 엄마 다음으로 빨리 배우는 말 중에는 이것과 같이 여러 물건을 가리키는 지시어가 있다. 지시어는 대화하는 상황을 타인과 공유해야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는 특성이 있다. 아기들은 이러한 지시어를 사용해 자연스럽게 부모의 관심을 끄는 것이다. 대부분의 아기들이 생후 십이에서 십팔 개월 무렵에 이런 지시어를 사용한다는 것은 이미 여러 언어 연구에서 밝혀진 바 있다.
첫 번째 보기는 아기는 혼잣말을 할 때 지시어를 자주 사용한다 입니다. 예문을 보면 지시어는 아기가 부모의 관심을 끄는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답이 아닙니다. 두 번째 보기는 아기는 엄마라는 단어보다 지시어를 먼저 습득한다 입니다. 그런데 예문이 첫 문장에는 아기가 엄마라는 말을 배운 후에 지시어를 배운다고 나와 있습니다. 틀린 답입니다. 세 번째 보기는 지시어를 습득하는 시기는 언어권마다 다르게 나타난다 입니다. 예문에서는 대부분의 아기들이 지시어를 배우고 사용한다고 돼 있습니다. 세계 어디에서나 마찬가지라는 뜻입니다. 따라서 틀린 답입니다. 마지막 보기는 지시어는 상대방과 상황을 공유해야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 입니다. 예문에는 타인과 상황을 공유해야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. 보기와 같은 뜻이기 때문에 이게 정답입니다.